어린이를 위한 내마음 그리스도의 집, 로버트 멍어, 캐롤린 나이스트룸 지음, 혜인이와 아빠 옮김, 신은재 그림. 예수님이 우리 집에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은 계단을 오르셔서 부드럽게 문을 두드리셨어요. 나는 문소리에 밖을 내다보고 예수님이다 하고 소리쳤어요. 어서 들어오셔서 함께 신나게 놀아요. 문을 열어드리자 예수님은 혜인아 안녕 하고 인사하셨어요. 예수님의 미소는 햇살처럼 따뜻했고 예수님의 포옹은 여름 하늘처럼 컸어요. 나는 예수님을 뜰로 모셨어요. 엄마는 점심을 차리고 계셨지요. 맛있는 김밥과 매콤한 떡볶이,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아이스크림. 엄마는 미소 띤 얼굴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저희와 점심을 함께 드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함께 아멘 하고 점심을 먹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이 버드나무가 마음에 드는구나. 아버지와 함께 이 세상을 만들 때 버드나무를 어떻게 만드는 것이 좋을지 생각했던 기억이 나는구나. 나뭇가지가 바람 부는 대로 춤추고 몸을 구부려서 땅에 입맞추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나는 말했어요. 바람이 불 때면 저는 버드나무 가지와 함께 춤을 추지요. 나는 이리저리 껑충껑충 뛰면서 가지들과 어울려 춤을 추었어요. 예수님도 따라서 춤을 추셨어요. 혜인아, 나는 네가 이 나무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단다. 예수님, 우리 집을 안내해 드릴게요. 나는 예수님의 손을 잡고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기가 부엌이에요. 예수님은 부엌 여기저기를 둘러보시고는 물어보셨어요. 혜인이는 엄마가 점심 만드시는 것을 도와드렸니? 나는 그날만큼은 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서 기뻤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는 부엌 옆에 있는 작은 방으로 갔어요. 여기가 제 방이에요. 저는 이 방에서 자요. 이 책상에서는 숙제를 한답니다. 그림을 그리고 인형놀이를 하는 것이 재미있어요. 가끔씩 친구들도 놀러 오지요. 예수님은 내 어깨에 팔을 얹으시고 방을 쭉 둘러보며 말씀하셨어요. 너의 방이 마음에 드는구나. 너를 쏙 빼어 닮은 방이야. 바로 그때였어요. 작은 나무 상자가 책상 밑으로 삐죽이 튀어나와 있는 것이 보였어요. 나는 발 뒤꿈치로 그 상자를 쳐서 책상 밑으로 밀어넣었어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지 않기를 바랬던 거예요.
여기는 거실이에요. 거실에서는 내 동생 규식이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규식이는 깔깔거리며 옆에 있는 소파를 툭툭 쳐댔어요. 나도 규식이 옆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냥 문간에 서 계셨어요. 텔레비전에서는 한 남자가 다른 사람에게 총을 쏘았어요. 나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예수님의 눈가에는 슬픔이 어렸어요. 그래서 나는 일어나서 밖으로 나왔어요. 예수님도 따라 나오셨어요. 규식이는 아예 예수님을 보지도 못한 것 같았어요. 나는 왜 그런지 궁금했어요. 예수님과 나는 하루 종일 함께 놀았어요. 나는 예수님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인 냇가로 안내했어요. 우리는 손으로 올챙이를 잡았어요. 커다란 개구리 한 마리가 깨굴 하고 울자 우리는 배꼽을 잡고 웃었지요. 예수님은 혜인아, 내가 개구리를 만들기를 잘했지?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날 저녁 엄마는 예수님을 우리 집에서 하룻밤 묵으시라고 초대하셨어요. 나는 예수님, 오늘 밤 제 방에서 주무셔도 좋아요. 잠자리를 준비해 드릴게요. 라고 말했어요. 우리 둘은 침대 위로 올라갔어요. 엄마가 방문을 조금 열어두셔서 나는 거실 불빛을 볼 수 있었어요. 나는 방 안에 있는 그림자들을 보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혜인아, 무섭니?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아, 아니요. 라고 말하려는데 예수님이 어둠 속에서 나를 똑바로 쳐다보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네, 많이 무서워요. 라고 대답했어요. 우리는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무시무시한 꿈에 대해, 괴물에 대해, 창문을 두드리는 손가락들에 대해, 놀이터에서 못살게 구는 큰 애들에 대해, 실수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는 것에 대해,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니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는 것 같았어요. 나는 언제인지 모르게 잠들어 버렸어요. 틀림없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동안 잠이 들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예수님이 문 옆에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나와 함께 학교에 가시려고 그랬던 거지요. 아무도 내 옆에 예수님이 앉아 계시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바로 책상 옆에 계시니 참 좋았어요. 선생님은 공부 내용을 분필로 칠판에 적으며 동시에 말씀하셨어요. 나는 열심히 따라가려고 했지만 칠판을 보랴 필기하랴 또 선생님 말씀에 귀 기울이랴 이 모든 일을 동시에 하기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나는 두렵고 짜증이 났어요. 뭐가 뭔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선생님이 나에게 질문을 하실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난 바보같이 대답을 할 테고 모두 나를 비웃을 텐데 난 선생님이 좀 천천히 하시기를 바랬지만 선생님은 점점 더 빨라지시기만 하는 것이었어요. 정말 울고 싶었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나는 들릴락 말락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예수님은 내 손 위에 손을 얹으시고는 내 귀에 속삭이셨어요. 자, 지금은 듣기만 해. 일단 듣고 생각한 다음 나중에 쓰도록 하려무나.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대부분 다 이해하게 되었어요. 예수님, 고마워요. 방과 후에는 친구들과 축구를 했어요. 사이드라인을 따라 왔다 갔다 하시는 예수님은 마치 코치 같았어요. 원래 나는 축구를 잘하는 편이어서 게임에서 대개 이기지요. 나는 골키퍼였기 때문에 공이 계속해서 내게로 왔고 나는 손과 무릎과 발로 공을 막았어요. 심지어는 머리로 공을 들이받기도 했지요. 그런데 갑자기 공이 무척 빠르게 날아왔어요. 공 뒤에는 여덟 명이나 있었을 거예요. 나는 온몸으로 공을 덮쳤어요. 하지만 공은 이미 골대 안으로 들어가 있었지요. 나는 골라인 밖으로 내 몸을 살짝 움직였고 물론 공도 골라인 밖으로 옮겨졌지요. 그러고 나서 나는 펄쩍 뛰어 일어나 소리쳤어요. 노골! 골이냐? 네가 옮겼잖아! 상대팀도 외쳤어요. 상대팀에서 뛴 나의 가장 친한 친구 조은이마저 다른 애들과 마찬가지로 거세게 외쳐대고 있었어요. 순전히 속임수야! 조은이는 바로 내 코앞에서 대놓고 소리쳤어요. 그러더니 모든 것이 조용해졌어요. 모두 더 이상 놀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지요. 나도 그랬고요. 나는 덥고 지치고 먼지투성이가 된 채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예수님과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집에서 가장 진한 연필을 찾아 자그마한 종이쪽지에 무엇인가를 썼어요. 그리고 침대 밑에 숨겨두었던 상자를 꺼냈어요. 뚜껑을 열고 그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모든 것이 그대로 있었어요. 상자 속에 방금 쓴 종이쪽지를 던져놓고는 뚜껑을 철컥 닫았어요. 그러고 나서 침대 밑으로 도로 차 넣었지요. 부엌에서 엄마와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보았어요. 두 분은 식탁에서 조용히 말씀을 나누고 계셨어요. 나는 그분들과 함께 있고 싶지 않아서 텔레비전으로 향했어요. 엄마가 예수님에게 하시는 말씀이 들렸어요. 저는 예수님이 우리 집에 계셔서 너무 기뻐요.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 있어 주시겠어요? 엄마는 먼저 내 생각은 묻지도 않으셨지 뭐예요. 나 역시 예수님이 우리 집을 방문하시는 건 좋긴 했지만 아이의 우리와 함께 사시는 것은 좀 다른 문제였죠. 내가 하는 일을 모두 다 예수님이 보신다고 생각하니 좀 묘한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혜인이네와 함께 이 집에서 살면 나도 기쁘지요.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것이 들렸어요. 나는 슬며시 부엌에서 나와 내 방으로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와 침대 밑에서 상자를 꺼내어 옷장 속 어두운 구석에 처박아 두었어요. 그러고 나서 옷장 문을 꼭꼭 닫아버렸지요. 그날 밤 예수님은 다시 내 방 침대에서 주무셨어요. 우리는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나는 예수님이 편히 주무시지 못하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었지요. 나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문 밖으로 재빨리 뛰어나갔어요. 나 혼자 학교까지 걸어가고 싶었던 거지요. 운동장을 가로질러 가고 있을 때였어요. 내 옆에 그림자 하나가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그림자와는 다른 것이었지요. 다시 보았을 때 그 그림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요. 하루 종일 학교에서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지만 가끔씩 그 요상한 그림자가 보이곤 했지요. 수학 시간은 정말 어려웠어요. 곱셈을 배우고 있었는데 나만 빼고 다른 애들은 모두 잘 이해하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지요. 쉬는 시간에 조은이가 안녕 하고 인사를 했지만 나는 못 들은 척하고 말았어요. 방과 후에 나는 공을 들고 축구선수 신용을 하며 머리를 숙인 채 집으로 내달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가 세게 내 가슴을 떠미는 것을 느꼈어요. 나는 그만 인도에 주저앉고 말았지요. 신발 옆 불과 몇 센티미터 차이로 트럭이 세차게 지나갔어요. 예수님, 하루 종일 저와 함께 계셨나요? 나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어요. 그랬지. 하지만 전 예수님을 보지 못했는걸요? 혜인아, 나를 보고 싶었니? 예수님은 조용히 물어보셨어요. 아니요. 당황스러웠지만 나는 사실대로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난 네가 혼자 있고 싶다는 것을 알고 있었단다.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는 작은 소리로 말했어요. 그날 밤 나는 침대로 뛰어올라가서 담요를 잡아당겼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냥 침대 가장자리에 걸터 앉아 계셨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오늘 밤 이 방에서 머물 수 없을 것 같구나. 냄새가 너무 고약해서 잠을 잘 수가 없어. 이 냄새가 옷장에서 나는 것 같은데. 아마 초콜릿바 냄새일 거예요. 초콜릿바가 아니야. 난 초콜릿바 냄새는 개의치 않는단다. 예수님은 이불을 둘둘 마셨어요.
나는 오늘 밤 현관에서 자겠어. 예수님은 걸어나가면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오랫동안 잠이 오지 않았어요. 옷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오고 있었어요. 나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지요. 그것은 내가 구석 깊이 숨겨둔 것 때문이었어요. 내 방은 특별히 더 어두워 보였어요. 그림자도 유난히 더 커 보였지요. 나는 창문을 두드리는 것이 밖에 있는 담쟁이 가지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어쨌든 나는 겁이 났어요. 나는 예수님이 보고 싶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나는 현관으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일어나 앉아 기지개를 펴며 말씀하셨어요. 버드나무와 함께 춤을 추는 꿈을 꾸었단다. 잠에서 깨어나니 버드나무가 콧수염을 간지르고 있었지. 우리 둘은 함께 웃었어요. 우리는 현관에서 아침을 먹었어요. 그날은 휴일이라 학교에 가지 않아 기분이 좋았어요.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자, 친구야, 우린 할 일이 있단다. 너의 옷장을 한번 살펴볼 때가 되었어. 하지만 그건 제 옷장이에요. 나는 화난 목소리로 말하지 않으려고 애썼지요. 제 것이에요. 그대로 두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너와 함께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그 악취를 없애야 한단다. 예수님과 함께 거실을 가로질러 걸어갔는데 방문까지 가기도 전에 고약한 냄새를 맡을 수 있었어요. 나는 옷장 구석 깊고 어두운 구석으로 기어들어갔어요. 천천히 손으로 나무 상자를 더듬어 찾았어요. 그리고 천천히 그것을 꺼냈지요. 우리는 함께 뚜껑을 열었어요. 나는 안에 있는 것을 아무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살아있는 나비에게서 떼어낸 반짝이는 날개 두 개, 지난 여름 조은이 집에서 슬쩍 가져온 작은 장난감 자동차, 그리고 막 구겨진 종이쪽지. 거기에는 조은아, 난 네가 싫어 라는 말이 성난 필체로 쓰여 있었어요. 예수님은 상자 속에 들어있는 것들을 오랫동안 바라보셨어요. 그분은 슬픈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러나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았어요. 죄송해요. 용서하마 라고 대답하시며 예수님은 나를 꼭 껴안아 주셨어요. 넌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살았으면 좋겠니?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네. 이번에는 진짜로 그랬지요.
이 장난감 자동차를 좋은 이에게 돌려주자꾸나. 그리고 이 상자는 내가 가져야겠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좋아요. 이제 그게 필요 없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더라도 다른 사람은 나를 보지 못할 거야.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혜인이 너도 언제나 나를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란다. 네가 나를 보고 싶어 해도 말이야. 그래도 저는 예수님이 저와 함께 계시면 좋겠어요. 저는 예수님에게 속해 있어요. 그래, 그러면 너와 함께 있으마. 너는 이제 내 집이 되는 것이란다. 예수님은 미소를 지으셨어요. 제가 무서울 때도요? 네가 무서워할 때는 더더욱 난 너와 영원히 함께 있을 거야. 영원히 말이죠? 나는 메아리처럼 따라 말했어요.